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디도서 2장을 함께 나누어 볼 텐데요. 디도서 2장의 큰 주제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입니다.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2장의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1절에서부터 3절까지는 나이든 분들에 대한 교훈이 있습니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에 대한 교훈이 있고요. 4절부터 8절까지는 젊은 분들에 대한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 교훈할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9절부터 10절까지에는 종들에 대한 교훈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11절부터 마지막 15절까지는 구원의 목적은 구원받은 자다운 삶, 선한 일에 있다라고 하는 것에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시간이 되는 대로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1절부터 2절까지 말씀해 보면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울은 디도에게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디도도 역시 사도 바울의 제자로서 목회를 하고 있는 목회자이죠. 그 목회자에게 늙은 남자들에게 이렇게 교훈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내용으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라 라는 것은 어제 말씀드렸던 복종하지 않는 자들과 대조하여 주는 그런 교훈입니다. 복종하지 않는 자들, 그들이 말하지 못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죠. 바른 교훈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성경적인 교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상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연배가 목회자로서 연배가 어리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성도들에게 있어 그들의 연배가 많든 적든 남녀노소 불문하고 목회자로서 당연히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의무인 것이죠. 또한 성도님들의 입장에서는 목회자가 나보다 연배가 어리고 나보다 삶의 경험이 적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라면 그들의 교훈을 아멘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준이 되는 것이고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지 못하도록 하게 합니다. 마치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와에게 그것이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마귀는 다른 말들 또는 약간 다른 말들 또는 비슷하게 다른 말들로 진리를 어지럽히도록 거짓 증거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바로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어제 설교를 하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좀 부담감을 가지고 설교를 했던 이유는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본문들을 빼내어버리고 그냥 편한 본문들만 설교를 하지 않고 그런 부담감을 안고라도 모든 말씀을 전해드렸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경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죠. 목사들은 바른 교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눈치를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세상의 이야기를 강단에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만 증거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어찌 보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축복이 되는 말씀이고 어찌 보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는 말씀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땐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사람이 듣기 좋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강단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받으실 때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목회자들의, 목사들의 의무인 것이죠. 그래서 아무나 목사라고 하는 직분을 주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하기 때문에 신학대학교 4년, 신학대학원 3년, 그리고 전도사로서, 강도사로서, 목사로서 계속해서 체크해보고 체크해보고 체크한 뒤에 강도사 인허를 받을 때부터 이 강단에 올라올 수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세월들을 성경을 연구하게 하고 그 신앙을 점검해보고 그 신앙을 체크하고 그리고 난 뒤에 확인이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아, 이 사람은 목회자로서 설만합니다 라고 인정할 때 그때 목사 안수를 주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보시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말씀을 증거하는 이 일은요, 참 귀하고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무거운 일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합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그래서 목회자는요, 이 설교를 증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설교를 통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또한 목회자로서의 사명인 것이죠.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목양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을 목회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목사라고 하는 직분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라고 우리를 호칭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필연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녀노소 불문하고 맡겨진 양들에 대해서, 맡겨주신 성도님들에 대해서 실질적인 교훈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삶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영육간에 안내해 드려야 되고 이끌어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목회자가 혹시나 나이가 어리고 성도님들께서 연배가 더 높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도 이 사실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때문에 오늘 본문 속에서도 바울은 디도에게 목회적인 가르침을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목회적인 가르침을 하는 것이 참 신중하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자세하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내용을 다시 들어가 보면 첫 번째로 어르신들에게, 남자 어르신들에게 어떻게 교훈을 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로 절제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절제는 성령의 9가지 열매죠. 여기서 성경에서 나이 든 남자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렇다면 그들은 연세 드신 어르신들, 남자 어르신들을 이야기하겠죠. 그렇다면 그들은 어느 공동체에서든지 리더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마땅히 신중해야 하고 마땅히 절제할 수 있는 분들이라는 것이죠. 어떤 단체를 이끌어가는 또는 어떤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이를테면 가정을 이끌어가는, 또 회사를 이끌어가는, 또 교회 가운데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중직자분들, 안수 집사님이나 또는 장로님들이라고 한다면 신중하셔야 하고 또 절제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여기서 이 일들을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할지, 이 이야기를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할지, 내가 이 행동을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할지 충분히 심사숙고하시고 그 행동들을 함에 있어서, 그 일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하고 조금 더 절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이 어린 사람들보다, 젊은 이들보다 훨씬 더 능숙해야 하고 훨씬 더 풍성해야 하고 폭넓고 깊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계속해서 권면하고 인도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어르신들에게, 남자 어르신들에게, 소위 말해서 리더, 공동체의 리더분들에게 권면하고 가르쳐 드려야 할 첫 번째 부분이 바로 절제라고 하는 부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경건하지 않으면 리더가 될 수 없습니다. 경건하지 않는 사람은 리더를 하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동체의 리더, 특별히 교회의 리더는 경건한 분들이셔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범이 나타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신앙의 모범이 되는 분들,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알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우리 모든 어린 신앙의 또 자녀들에게 보여주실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남자 어르신들.
그렇게 경건한 삶의 모습들을, 신앙의 모습들을 보여주시도록 권면해라 라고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근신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근신이라는 것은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려 깊다, 신중하다, 생각이 깊다라고 하는 그런 원어적인 뜻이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신중하고 사려 깊은 것들이 신앙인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군가를 이끌고 누군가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본인이 먼저 바로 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말로 당신이나 잘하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절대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과 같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신앙의 본이 되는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부족하지 않게 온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자분들, 연세 드신 남자분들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 여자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참소치 말며 많은 술에 종이 되지 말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하고 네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가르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 나이 든 여자들은 행실이 거룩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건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와 비슷한 같은 의미로 받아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에 있어서 남자 어르신들, 남자 리더들과 같이 여자 리더들, 여성 리더분들 있으시죠? 남자 리더분들을 우리는 보통은 안수 집사님 또는 장로님이라고 부르죠. 그분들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이시니까요. 여자 리더분들은 우리 뭐라고 부르죠? 권사님들이라고 부르시죠. 권사님들의 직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보통은 리더의 직분을 잘 감당해 주십니다. 그분들의 신앙의 모습들은 경건해야 된다, 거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라고 하는 거예요. 권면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참소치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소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죠. 마귀들이 하나님에게 우리들을 참소하는 자가 됩니다. 틀린 말이 아니죠. 검사와 같은 직분인 거예요. 틀린 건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가르쳐주고 사랑으로 덮어주고 안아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 말로 밝히 드러내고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잘못했다고 비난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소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잘한 일이건 잘못한 일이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머니의 품이 그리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머니는 품어주고 안아주고 감싸주셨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늘 포근히 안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때로는 회초리를 들고 따끔하게 훈육을 하시지만 또 사랑의 손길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감싸주시기 때문에 그의 품이 그리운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어머니들이 되셔서 신앙의 어머니와 같이 잘 품어주시고 잘 안아주시고 참소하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을 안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말을 하기보다 오히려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말을 해줄 때도 조금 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중하게, 조금 더 고려해서, 상대방의 입장을 조금 더 고려해서 맞는 말이라고 팍팍 하여서 그것이 못이 되게 하지 말고, 그것이 마음에 박히게 하지 말고, 그것이 상처가 되게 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하고 고민하여서 그 말이 정말 약이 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맞다. 아, 그렇지. 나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을 가르칠 때, 또 우리 선생님들을 이끌어갈 때 조금 더 신중하고 조금 더 옳은 말이라고 해도 바른 말이라고 해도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고민하면서 그렇게 잘 이끌어 드려야겠다, 이끌어 줘야겠다라고 하는 다짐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술의 종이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제하라라고 하는 남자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부분과 동일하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술은 절제하지 못해요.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부분은 그 절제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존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또 술의 노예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세상 향락과 유혹을 잘라낼 수 있는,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지 이 술에만 딱 국한되어 있는 것으로 받지 마시고 우리가 그 세상의 모든 즐기는 것들, 좋아하는 것들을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절제의 미덕과 일맥상통하게 받으시면 우리에게 더 큰 신앙의 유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선한 것을 가르쳐 주라. 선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바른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내가 먼저 입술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가서 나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젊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4절, 5절에, 4절에 시작해 보면 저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이 연세 드신 분들, 연장자분들, 리더분들을 통해서 어린 젊은 이들이 보고 배우고 따라갈 수 있도록 저들로 교훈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르신들이 신앙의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양육을 하면 그분들의 삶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자연스럽게 신앙의 본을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바꿔 이야기하면 우리의 신앙의 리더분들이, 우리 집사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이 신앙의 모범을 보이지 못해 주시면 젊은 사람들은 배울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선배들이라면 우리 젊은 그리고 어린 우리 맡겨주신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정말 좋은 신앙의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신앙의 선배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젊은 여자들은 자기 남편을 사랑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남편을 무시하지 말고 귀하게 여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자녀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근신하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근신하라라는 말은 신중하라라는 말로 받아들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부간의 갈등이 왜 생길까요? 자기 이야기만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입장에서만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나 때는 말이야 라고 하는 그 시어머니의 이야기, 그리고 요즘 시대는요 라고 하는 며느리의 이야기, 그게 갈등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가르침을 오늘 성경의 본문처럼 잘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 잘 받아들이는 모습 가운데 또 시어머니가 정말 요즘 세상을 이해하며 요즘 세대들을 이해하며 정말 바르게 가르쳐준다면 고부 갈등이라는 것은 사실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젊은 분들, 젊은 여성분들 경솔한 말과 행동 주의하시며 자기중심적인 생각보다 정말 조금 더 넓은 그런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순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단정함에 대해서 조금 더 묵상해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단정한 것인가? 요즘 자기 개성 많이 주장하죠. 자기 개성 좋습니다. 그러나 단정한 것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젊은 여자들은 집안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사일만 해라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시편 128편 3절처럼 내실 있는 아내가 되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잠언 31장 10절 말씀처럼 현숙한 여인이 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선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한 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깊이 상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젊은 여자들은 자기 남편에게 복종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순종과 복종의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싫다고 해도 주님 때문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어질 줄 믿습니다. 젊은 남자들도 첫 번째로 근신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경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해야 된다. 이 말 조심해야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됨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에게 가르치라 라고 한 이 이야기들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고 또 묵상하면서 나의 삶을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이 말씀에 합당한 삶이 되도록 그렇게 오늘 하루 삶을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들과 연약함들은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악한 사단 마귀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간 드리고 마음 드리고 정성 드리고 귀중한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받으시고 30배, 60배, 100배로 흔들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